십이월 십삼일 서밋타임입니다. 어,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 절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노예에서 해방받았다. <laughs> 그죠? 우리는 노예에서, 그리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켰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실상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네, 여러 가지 우리 생활에 다 종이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학생들은, 렘넌트들은요, 학업에, 어, 학원에 어, 정신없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틈새를 이용해 가지고 문화에 그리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지금 가장 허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청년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지금 결혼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 어, 청년들이 또한 이세를 낳고 이렇게 뭔가 이어나가서 해야 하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많은 청년들이 결혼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못하는 것도 있고 안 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죠. 여건이 무엇 때문입니까? 예, 사실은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어, 이 청년들이 결혼도 해야 되고 또 사회생활도 해야 하는데, 사회생활에 물어보면 사회생활이 너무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어, 아이도, 어, 낳고 이래가 아이를 키우고 이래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힘드니까 사실, 어, 이게 여러 가지 이제 교회 생활도 힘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한번 대학생에게 물어봤습니다. 어, 대학 생활이 좋니? 졸업하고 싶니? 이러니까 빨리 졸업하고 싶다 하더라고요. 근데 청년들에게 물어보세요. 어, 너희들 예전에 학교 다닐 때가 좋았니? 직장 생활하는 지금이 현재가 좋니? 모두 하나같이 학교 다닐 때가 좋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학교 다닐 때 걱정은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게 뭐였습니까? 공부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직장 생활 해보니까 너무 힘드는 거예요. 어, 제일 힘든 게 인간관계가 힘들다는 얘기예요. 인간관계도 힘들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요, 일도 사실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아이들 요즘 힘든 일 못 해냅니다. 못해, 그걸 치워내지 못하는 거예요. 인간관계 조금만 어려워 보세요. 나와버립니다. 힘들죠. 그래서, 어, 다 어렵다고 얘기하는데, 어, 우리는 어떤 어려움 속에 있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오늘 말씀에서 얘기합니다. 왜? 성경에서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사실 느껴집니까? 정말 시간이 지날수록 많이 느껴져요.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해결했습니다. 어떤 문제가 와도 저주 재앙이 아니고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세우시고 다시 이끌어 가시고 인도해 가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진짜 로마서 팔 장 이 절 해방받은 자입니다.
이미 복음의 어, 맛을 누려야만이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운명을 바꾸는 영적 사실과 영적 배경이 있음을 정말 깨달아야 합니다. 운명이 완전히 바뀌어졌구나. 이 영적 사실이 나에게 어, 진짜 바뀌어진 것이 보여질 만큼 이렇게 느껴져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과 산업 또 어떻습니까? 어, 이 모든 세상을요, 사단이 다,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 우리의 산업을 사단이 장악했다는 사실이 정말 느껴집니까? 그것 또한 발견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을 알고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때요, 우리의 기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죠? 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진짜로 그 현장에 우리의 산업에 우리의 학업에 하나님께서 주의 천사를 다 보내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때마다 뭡니까? 전도의 문이 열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도의 문이 열리면서 이게 전도 운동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아, 참 그렇죠. 이게 초대교회에 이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많은 사람을 살리는 어, 우리에게 도울 수 있는 힘이 이때 이제 생기는 겁니다. 이 축복이 우리에게 사실적으로 와 있는 것이 이게 발견되어질 때 이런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운명을 뒤바꾸는 어, 기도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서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의 시간을 우리가 분명히 그때 가져야 합니다. 다른 건 다 가지는데 다른 거는 안 빼, 빠뜨리지 않고 다 하는데 한 개가 안 되어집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그게 기도라는 겁니다. 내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기도. 그죠? 그래서 오늘 우리 속에 그리고 현장에 사단이 예, 쳐놓은 게 있습니다. 그 사단의 망대를 우리가 무너뜨릴 수 있는 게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늘과 땅에 권세를 주셨어요. 그것 가지고 무너뜨리면 되는 겁니다. 오늘 마태복음, 어, 어, 여기에 마태복음에서 뭐, 뭐라고 얘기합니까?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집의 세간을 가져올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오늘 가는 곳마다 장소를 두고 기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거기에 주인이 누가 되어 있다고요? 사단이 주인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단을 꺾는 흑암을 결박하는 기도를 하는 겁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이 장의 말씀이 그 말씀이지 않습니까? 사단을 결박하지 않고는 결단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과 유럽에는 완전히 사단에게 다 사로잡혔습니다. 우리나라보다 더 심각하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신분과 권세가 완전히 바뀌어 버렸습니다. 이것이 날마다 여러분 발견되어집니까? 날마다 이 사실을 누려집니까? 이 누려져야 합니다. 그래서 사단의 열두 가지 망대를 오늘 뭐로요? 기도로 무너뜨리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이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얼마만큼 세계 복음화 할 능력이 그만큼 우리에게 임해야 됩니다. 그게 삼구삼의 기도 아닙니까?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성삼위 하나님의 예, 은혜를 누리는 겁니다. 보좌의 축복은 아무나 누릴 수 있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돈 있다고 힘 있다고 똑똑하다고 되어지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치유사역과 서밋 사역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어, 말씀이 얼마나 누려지고 얼마만큼 이 말씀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입니까? 사실적으로 이게 되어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과거를 멀려 기도로 완전히, 복음이 완전히 나를 바꾸었습니다. 흑암의 망대를 무너뜨리고 보좌를 움직이는 하나님의 망대를 우리가 이제 세우는 겁니다. 이 축복을 향해서 오늘 우리 달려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에 평안이 있습니까? 오늘도 어떤 문제 일어나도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있습니까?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그죠? 이것을 믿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영적 상태가 우리에게 다 빠르게 만들어지고 영적 변화도 일어나고 응답과 해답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우리에게 오늘 감람산, 그죠? 갈보리산, 또 마가다락방에 어, 우리가 이 응답을 가지고요. 오늘 우리에게 있는 현장에 빛의 경제를 회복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후대를 통하여 이 렘넌트의 경제와 렘넌트의 문화가 회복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가 노예에서 해방받은 이 축복을 누릴 때 우리 후대들에게도 이것이 전달될 줄 믿습니다. 오늘 어, 이 축복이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정말 전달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신분은 너무나 어마어마한 신분인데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 어떤 것도 기도로 다 움직일 수 있을 만큼 하늘과 땅의 권세를 우리가 가졌습니다. 오늘 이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리게 하시고 이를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깊은 기도 시간을 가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